펭하, 안녕하세요. DJ 펭고입니다. 펭고 라디오에 봄처럼 따뜻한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첫 번째 사연 함께 들어볼까요? 사연 제목은 흔들리며 피는 꽃입니다. 이 사연은 사연자가 10년 후 자신에게 보내는 이야기입니다. 네가 지금 삶의 이유를 잘 모르고 삶이 힘들지 모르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고 믿어. 내가 좋아하는 시에는 흔들리며 피는 꽃이 더 향기롭다 라는 구절이 있어. 사람은 누구나 아픔을 겪고 힘듦 또한 겪을 거야. 하지만 흔들리는 꽃이 더 향기로운 것처럼 지금 힘들더라도 나중에 잘 극복하고 흔들린 만큼 더 행복할 수 있을 거야. 우리 모두 향기로운 꽃을 피우자. 네, 정말 따뜻한 사연이네요. 흔들리며 피는 꽃이 더 향기롭다라는 구절, 정말 멋지지 않나요? 우리의 삶도 이 시처럼 흔들리는 과정을 겪으면서 더 단단하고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요. 펭고는 이번 사연을 보고 많은 위로가 되었는데요. 혹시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이 사연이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펭고도 여러분들을 응원할게요. 가슴이 따뜻해지는 이번 사연에 어울리는 노래를 들으면서 펭고 라디오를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요. 노래는 바로 디오의 괜찮아도 괜찮아입니다. 알고 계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지치고 힘들 때 위로가 되는 곡입니다. 잠시 들어볼까요?
수많은 별이 그랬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도.
네, 노래 가사처럼 별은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빛을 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이 힘든 순간이라도 괜찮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꽃처럼 활짝 피어나고 또 별처럼 빛날 거예요. 펭고 라디오는 언제나 여러분의 이야기와 함께합니다. 사연을 보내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남겨주세요. 사연 채택 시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사연은 어떻게 작성해야 하나요? 펭고 라디오 사연 작성 방법은 첫째, 영상 하단 고백엽서 링크를 클릭. 둘째, 라디오 사연 작성 시 첫 줄에 펭고 라디오 사연 신청을 작성한 후 사연을 적어주세요. 아주 사소한 고백은 청소년 여러분의 용기 있는 작은 고백들을 응원합니다.